자, 이제부터 정적분 유형을 배울 거야. 야, 근데 있잖아. 선생님 계속 얘기를 하는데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배웠잖아. 그러면 그 문제를 풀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문제 한 문제 정도는 외워야 돼. 근데 그 문제를 하나도 안 외워갖고 오고 문제를 하나도 못 풀겠어요 라고 얘기하면 말이 안 돼. 알았지? 근데 문제를 외웠는데도 불구하고 못 풀겠어? 그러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문제를 외우라고 해서 숙제를 내준 거고 숙제를 하면서 몸에 익혀갖고 오라고 숙제를 내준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숙제를 해야겠지. 왜? 몸에 익혀야 되니까. 그리고 외우라고 한 건 외워갖고 오면 돼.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가르쳐주면 그 유형을 외워갖고 와야 돼. 알겠지? 자, 근데 원래 얘가 공부라는 걸 원래 그렇게 생각하는 애들이 있어. 아, 외워갖고 오라는 거 어떻게 다 외우면 그게 학생인가? 숙제하는 걸 다 하면 그게 학생인가? 자, 공부할 때 공부 수업을 다 들으면 그게 학생인가? 공부할 때 졸기도 하고 딴 생각도 하고 그리고 숙제도 안 하고 외우란 거 안 외워야 그게 학생이라고 생각하는 건 그건 초등학생이나 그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근데 중학교 때부터 그렇게 하면 망해. 인생 꼬아가는 거야. 알겠지? 근데 니네들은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의 막판에 접어들었어. 그래서 니네들은 뭐 지금까지 어떻게 개판을 쳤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해야 돼. 그냥 간단해. 되게 심플해. 수업 시간에 늦지 말고 수업 시간에 수업하는 거 그대로 다 듣기만 해. 그리고 그 다음에 외우란 건 외우고 숙제만 하면 돼. 알았지? 이해가 됐지? 그것만 해. 야, 많은 걸 바라는 것도 아니잖아. 그치? 그것만 하면 문과 같은 경우엔 확통 선택하면 문과 같은 경우에 안정적으로 1등급이 나와. 그것만 하면. 근데 이과 같은 경우엔 그것만 하면 1등급이 안 나와. 이과 같은 경우는 그것만 해도 2등급 정도밖에 안 나와. 그러면 이과는 뭘 해야 될까? 그 다음에 기출문제도 해야 되고 그 다음부터 시키는 것들이 훨씬 더 많죠. 그걸 다 해야 1등급이 나와. 알겠지? 자, 이제 보자. 그리고 다시 얘기할게. 난 니네들한테 내가 원하는 게 있어. 니네들한테 내가 원하는 건, 야, 있잖아. 잘, 야, 생각해봐라. 잘 봐. 세림아, 내가 고등학교 때 학원을 한 몇 개월 정도 쉬었을 거 같니?
네.
대답해봐. 내가 학원을 몇 개월 정도 안 다녔을 거 같니? 고 1, 2, 3 동안. 대답해봐.
어, 안 쉬셨을 거예요.
계속 다녔을 것 같아? 어. 자, 지민아, 내가 학원을 몇 개월 정도 쉬었을 거 같니? 그냥 아무렇게나 얘기해.
안 다녔어요.
맞아, 안 다녔어. 학원 다닌 적이 한 번도 없어. 자, 그러면 과외를 내가 몇 번 했을 거 같니? 차지민아, 내가 과외를 몇 번 했을 거 같니? 한 번도 안 했을 거 같지? 한 번도 안 했어. 난 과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학원을 한 번도 다닌 적이 없어. 난 그냥 혼자 공부한 사람이야. 알겠지? 근데 있잖아, 내가 수학을 몇 점 맞았는지 아니? 세림아, 내가 수학 몇 점 맞았을 거 같니?
1등급? 웃기는 소리야 진짜. 1등급 내가 1등급 맞을 것 같아? 아니잖아. 그지? 당연히 아닌 거 알지 너도. 나 몇 점 맞을 것 같아? 그지? 다 맞았어. 있잖아. 잘 들어봐. 나 같은 인간들은 타고난 인간들이야. 수학적 능력이 타고난 사람들. 야, 그런 애들은 그런 애들이랑 같이 비교하지 마. 야, 있잖아. 수학적 능력이 타고난 애들은 공부를 안 해도 돼. 야, 나는 솔직하게 해서 정말 수학 문제집을 단 한 권도 풀어본 적이 없어. 고등학교 내내 딱 한 권도. 야, 근데 니네 나처럼 공부하면 망해. 왜? 야, 니네들의 수학적 그 감 자체가 나랑은 다르단 말이야. 야, 근데 있잖아. 야, 나 같은 사람이 학원을 왜 다녀? 다닐 필요 없어. 야, 근데 있잖아. 세상에 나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야. 근데 나 같은 사람만 수학을 잘 보고 아무리 노력해도 수학을 못 보는 거면 난 그건 불공평하다고 느끼는 게 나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건 바로 뭐냐면 공부를 능력이 나처럼 아주 출중하면 다 맞겠지. 그건 걔네들은 논외야. 걔네들은 다 제껴놓고 그거 말고 노력한 사람들은 성적이 잘 나오기를 원해. 난 무조건. 근데 있잖아, 수능이라는 게 그래. 수능률 내가 진짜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아주 옛날부터 어떻게 하면 노력하면 수학 시험을 잘 볼 수 있을까? 왜 나한텐 야 이걸 땐 이거지 너무 당연한데 왜 보통의 애들은 아니었을까? 에 대한 해답이 하나더라고. 이걸 땐 이거지. 근데 니네들은 이거일 때가 뭔지를 모르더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깨달은 게 바로 뭐냐면 이제부터는 수학적 독해를 가르쳐야 되겠구나. 나한텐 이건데 니네들한텐 이게 아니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가르친 게 수학적 독해야. 이걸 땐 이거야, 이걸 땐 이거야, 이걸 땐 이거야, 이걸 땐 그래서 이거야 라고 가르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것만 하면 돼. 그것만 하면 그러면 수능은 진짜 내가 가르쳐준 데서 다 나와. 정말 다 나와. 한 개도 빠지지 않고 다 나와. 그럼 니네는 뭐만 하면 될까? 독해만 하면 돼. 알겠지? 독해만 하면 돼. 자, 일단 수학적 감이 좋은 애들은 이거는 뭘 하고 싶고 이건 뭘 하고 싶은 게 있어. 자, 봐. 수학적 감이 좋은 애들은 이렇게 있어. 자, 이게 야, 이거 뭐 하고 싶어? 자, 대답해보자. 유연아, 너 이거 뭐 하고 싶어? 그치? 합차 공식 쓰고 싶지? 너 곱하고 싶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똑같은 걸 똑같이 써볼게. 잘 봐라. 갑자기 딴 소리 한다. 유연아, 너 이거 뭐 하고 싶어? 더하고 싶지? 이게 수학적 감이 좋은 애들이야. 이건 연립방정식을 풀란 얘기고 이건 합차 공식을 쓰라는 얘기야. 이렇게 많이 해본 사람들은 이거의 다름을 느낄 수 있어. 수학의 모든 것들은 다 마찬가지야. 적분, 미분 다 마찬가지야. 근데 니네들은 그 기준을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그 기준을 알려주는 게 내가 하는 일이야. 즉 이렇게 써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생겨있고 가로로 써있으면 이건 곱해야 돼 라고 가르치고 있는 중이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생겨있고 위아래로 써있으면 이거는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야 라고 예를 들어서 가르치고 있는 중이라고. 수학적 감이 좋은 애들은 딱 보면 대충 다 알아 이걸. 근데 대충 감이 오는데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야. 독해 능력을 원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얘기하자면 니네들 내가 얘기하는 거 대충 듣지 마. 제발. 내가 외워갖고 와? 그럼 외워와. 내가 외워갖고 오라 그랬으면 외워와. 알겠지? 외워갖고 오라는데 선생님 외워갖고 오라는데요. 저는 안 외웠어요. 어떻게 선생님 외우는 걸 다 외워요? 초등학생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왜 그렇게 인생을 살았으니까. 근데 중학교 때부터 그렇게 인생 살면 망한다. 알았어? 외우라 했으면 외우는 게 맞아. 알겠지? 자, 그래서 지금부터 외울 걸 잠깐 다시 얘기하고 넘어갈 거야. 다시 한번 또 얘기할 테니까 외워와. 제발 외워와. 자, 이 페이지는 똑같이 또 그 페이지를 얘기할 건데 158페이지, 159페이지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할 거야. 알겠어? 왜냐면 다음 시간에 넓이와 적분을 할 건데 내가 넓이와 적분을 적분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 내가 분명히 외우라 했어. 알았지? 자, 다시 얘기할게. 또 들어. 여기서 지금 내가 158페이지, 159페이지 얘기하는데 이거 선생님 저 처음 듣는 거예요. 그런 사람 여기 아무도 없어. 알겠지? 다 들은 걸 알고 다시 얘기하는 거야. 잘 들어. 이거 봐. 자, 첫 번째부터 다시 얘기할게. 제발 외워와. 왜냐면 내가 다음 시간에 이걸 하거든. 알았지? 내가 다음 시간에 이걸 한단 말이야. 다음 시간에 하니까 외워 갖고 옵시다. 자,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야. 알았지? 그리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야. 알겠지? 자, 이게 한 개짜리 근, 한 개짜리 근이야. 그러면 한 개짜리 근, 한 개짜리 근이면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 비율 대 이 비율의 1대 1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얘는 중근이고 얘는 한 개짜리 근이 되므로 그래서 이거는 길이가 2대 1이야. 이렇게. 자, 그 다음 얘는 역시 마찬가지로 3개짜리 근 3중근, 1개짜리 근을 이렇게 표현한다는 건 니네 알고 있을 거야. 그래서 요만큼의 길이의 비가 하나, 둘, 3대 1이야. 알겠지? 길이의 비가 3대 1이야. 그래서 요만큼의 길이는 길이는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야. 얘는 요만큼의 길이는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야. L 곱하기 2L이 중근이니까 두 개 곱해준 거야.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얘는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최고차항의 계수 곱하기 이거 곱하기 3중근이니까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야. 세 번. L 곱하기 3L의 3승이 바로 이만큼의 길이를 구해주는 방법이야. 자, 그리고 얘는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야. 알겠지? 자, 이건 2차 함수고 이건 3차 함수고 이건 4차 함수야. 알겠지? 2차 함수, 3차 함수, 4차 함수가 돼. 그래서 이거의 전체의, 자, 전체, 자, 이거의 여기 넓이를 S라고 할게. 넓이를 S라고 할게. 넓이를 S라고 할게. 다음 시간에 내가 이걸 안다는 전제 조건 하에 그냥 막 푼단 말이야. 외워갖고 와야 돼. 제발 외워갖고 와야 돼. 반드시. 자, 그래서 이 넓이 S는 잘 봐. 이거는 최고차항 계수 A야. 알겠지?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쓰면 돼. 알겠어? 똑같아. 얘도 최고차항 계수 A야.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쓰면 돼. 얘는 최고차항 계수 A야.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쓰면 돼. 알겠지? 자, 이거 내가 몇 차라 그랬더라? 2차라 그랬지? 이건 2차 함수야. 이건 2차 함수야. 이거 몇 차 함수야? 3차 함수야. 이거 몇 차 함수야? 4차 함수야. 알겠지? 자, 근데 2차 함수의 넓이는 2차보다 커져. 2차 함수보다 몇 개 커져? 한 개 커짐으로 얘가 3승이야. 그래서 3승이야. 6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3승이야. 얘는 3차의 넓이니까 4승이야. 그래서 4가 되는 거야. 12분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승이야. 그래서 자, 얘는 4차의 넓이니까 4보다 커져. 그래서 5가 돼. 알겠지? 하나 커지니까. 그래서 5, 4, 5, 20분의, 그래서 20분의 절대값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5승이야. 자, 여기까지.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개연성이 없어, 얘는. 그래서 그냥 외워야 돼. 자, 이렇게 쓰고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야. 그런데 이만큼의 둘러싸인 동의 넓이를 구할 거야. 알겠지? 자, 이만큼의 둘러싸인 동의 넓이는 이게 조금 개연성이 없으니까 이걸 좀 어거지로 외워야 돼. 넓이 S, 최고차항 A인 것도 똑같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차의 합이니까 5승인 건 마찬가지인데 이 밑에가 개연성이 없어. 내가 다 규칙적으로 알려줬는데 얘만 개연성이 없어. 알겠지? 그래서 뭐라고 숫자만 외우라 했어, 얘한테. 알겠지? 숫자만 외우라 했어. 유설아 몇이야? 기억 안 나? 자, 기억나? 자, 세리마 이거 몇이야? 아, 안 해줬니?
없어요.
없어? 자, 해줄게. 자, 이거 지금부터 줄게. 알았지? 여기는 30이야. 이게 개연성이 없어. 그래서 아, 이게 되게 좀 답답하고 안타까운데 어쩔 수 없어. 얘 하나만 좀 외워줘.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야기. 그 다음 또 이렇게 3차 함수가 있어. 자, 그리고 이렇게 써 있어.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S1이고 여기가 S2야. 알았지? 자, 그러면 이제 S1 구해주는 공식은 3차의 넓이니까 몇 분의야? 3 곱하기 4, 즉 12분의야. 알겠지? 왜 3 곱하기 4인지 알지? 3차인데 넓이니까 4가 돼서 12분의가 돼. 알았지? 12분의 절대값 A야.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자, S1 구해볼게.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가 알파, 요만큼의 길이가 베타거든? 알았지? 자, 그러니까 요만큼의 넓이는 알파 3승. 알파한테 3개씩이나 줬으면 베타한테 미안할 줄 알아야지. 그냥 베타한테 한 개 정도 더 주자, 여기에선. 그래서 알파 플러스 2 베타야. 됐지?
자, 이거 없어. 써야 돼. 자, 그리고 이거 없는 사람은 이거 써놔야 돼. 그럼 S2는 12분의 절대값 A의 베타의 3승 베타 플러스 2 알파야. 알겠지? 자, 그래서 만약에 야, 이게 봐봐. 선생님, 이 직선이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요 똑같아, 그 공식. 알았지? 이 직선이 틀어져 있으면 똑같다고. 직선이 틀어져 있어도 상관이 없어. 알았지? 직선이 틀어져 있어도 상관이 없어. 자, 잘 봐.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게 요만큼의 길이와 요만큼의 길이가 똑같대. 자, 똑같다? 그러면 얘가 뭐다? 변곡점이다. 변곡점이다. 알았지? 그랬을 때 요만큼의 영역의 넓이를 구해볼게. 외워와. 제발 외워와. 그럼 넓이 S는 얘는 그냥 외워. 4분의 절대값 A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의 3차의 넓이니까 4승이야. 알겠지? 이거 증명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여기서 증명하면 돼. 어떻게? 이만큼의 길이랑 이만큼의 길이가 똑같은 거지. 그럼 베타의 길이가 알파인 거지. 그럼 베타 대신 알파 넣어주면 되겠네. 베타 대신 알파 넣어주면 3알파지. 3을 넣어주면 4분의 절대값 A의 알파의 4승이지. 저 요만큼의 길이의 4승을 뜻하는 거야. 그 길이의 4승을 뜻하는 거야. 이건 써있어. 알았지? 이만큼 외워와. 그 노트에 다 써있어. 알겠지? 자, 158페이지 위에부터 시작해서 쭉 다 써있는데 이게 내가 규칙적으로 안 써놨어. 그래서 이거를 얘를 이렇게 규칙적으로 안 써놨어. 알았지? 그래서 뜨문뜨문 뜨문 써주고 계속 설명만 해줬어. 알겠죠? 그래서 이걸 외워와. 감식까지 외워와. 알겠죠? 제발 외워와.